오천 원치요?
예.
아니, 뭐, 뭐 드실 거예요?
뭐, 국 먹기도 하고, 뭐, 국에 이어 먹기도 하고, 뭐.
오늘 장보기의 백미는 바로 삼겹살. 집에 가서 할머니에게 요리해 줄 생각에 두 손은 무겁지만 발걸음은 가볍습니다. 그날 저녁, 봉선 할아버지의 부엌이 소란스럽습니다. 할머니를 생각하며 고른 갖가지 반찬들이 상에 오르는데요. 삼겹살이며 조개젓까지 오늘은 평소보다 푸짐합니다.
잘 먹게. 아, 아니, 먹어.
산수유 따느라 고생했던 기억도 아픈 손가락도 싹 가라앉는데요. 아흔이 넘은 지금까지도 돈을 벌 수 있다는 건 행복한 일입니다.
은채야.
산수유 판 돈으로 산 고기 오늘 맛이 어떠셨어요?
응. 맛 좋지. 맛 좋아. 아니, 누가 갖다 주는 것도 아니고, 내 돈, 내 노력해가지고 내 사먹는데 뭐 좋지 뭐.
좋으세요?
사람이 없으면 맥이 없지. 주머니 돈 들면 기분이 나고, 걸음을 걸어도 활활 걷고, 돈이 없으면 가만, 가만, 타래, 타래 이런다고. 돈이 없으면.
아흔둘, 할아버지에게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한가 봅니다. 자식들 도움 없이 경제적으로 자립하여 삶을 살아가는 것이 첫 번째 장수 비결입니다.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 중에서 뭐 가장 중요한 원인 뭐 하나만 꼽으라 그러면 어떻게 보면 경제력입니다. 우리 생활에 필요한 그런 뭐 감정적인 지지, 사회적인 지지, 경제력이 있어야 그런 것들이 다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어느 정도 경제활동 하실 수 있는 것, 또 경제적으로 조금은 여유가 있는 것, 이것이 어르신들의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이른 아침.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할머니의 정기 진료가 있는 날입니다. 할머니를 병원에 데리고 가는 것도 할아버지의 중요한 일입니다.
이를 불러. 이를 부르면 들어가면 돼.
내일은 내일은 뭘
좀 어떠세요?
아픈 데는 이 얘기, 이 얘기
뭐야 이 이분
예, 예.
좀 봐주세요.
혈압도 아주 좋으시고 당이 조금 높은데 할머니 식사하시는 거 조금만 줄이시고요.
예. 예.
운동을 조금 더 하셔야 돼요.
예.
예.
며칠 잘 먹더라. 그랬대.
젊은 시절의 할머니인 시골 살림을 억척스레 해내던 여장부였습니다. 삼 년 전 일흔네세 나이에 당뇨와 함께 초기 치매를 진단받았는데요. 그때부터 할아버지의 모든 삶은 할머니에게 맞추어졌습니다. 얼마 전 할아버지는 큰맘 먹고 사륜 원동기를 마련했는데요. 이것도 할머니를 위해서랍니다.
할머니 앉는데 아이가.
네.
자빠진다고 이걸 만들었어.
아, 원동기는 어떻게 타게 되신 거예요?
네 아까다 할머니 담아가지고 그 그때 봉소 된 거니 하도 추해가지고 보기 싫고 그래 면허증을 따가지고
네. 음. 그 면허는 그럼 언제 따셨어요?
면허를 올 팔월 달에 그 면허증이지.
네.
참.
할아버지는 할머니 덕에 아흔두 살에 큰 도전을 하게 된 셈입니다.
그런데 이거 딸 때에 날 보고 자꾸 아주 청춘이다만 이러더라고.
할아버지 보고요.
응? 나 할머니, 응? 저 운동 한번 하세요. 나가서 운동 한번 하세요.
고급 승용차도 멋진 스포츠카도 아니지만 할아버지의 사륜차가 세상에서 가장 편하다는 할머니. 속도는 좀 느려도 늦깎이 드라이버의 솜씨가 제법입니다.
예? 예, 날, 내, 날 손 날 줘. 활동이 뭐 좋지. 손 차고 내가.
부부라는 연을 맺고 살아온 육십여 년. 건강 없이는 사랑도 힘들다는 걸 할아버지는 잘 아십니다.
이렇게 나오는 게 할머니 건강에도 더 좋을까요?
좋지?
음.
조금 하고. 야, 어떤 날은 가기 싫어 그래도 내가 같이 가서 이런.
부엌 살림 삼 년 차. 초보 딱지는 뗐지만 아직도 서툽니다. 투박한 손으로 제법 모양을 갖춰 상을 차려내는데요.
식사할 때도 할머니를 챙깁니다. 식사뿐만 아니라 모든 생활이 할머니로 먼저 맞춰져 있습니다.
밥 먹을 때 좋아도 이는 설거지 하려고.
아흔둘에 혼자서 모든 걸 도맡게 된 할아버지. 할머니는 그런 할아버지를 볼 때마다 가슴이 저립니다. 할머니의 약을 챙기는 것도 할아버지 몫.
물, 물 가지고 끓.
할머니 병수발을 한 지 삼 년이지만 아직도 서툰 게 많습니다.
뜨거워, 뜨거워, 이거 타야 돼. 자, 천천히 먹게. 자꾸 더 올려. 이거 좀 춥다. 그래가 밭, 바로 들어가게.
할머니는 할아버지에게 너무 큰 짐을 안겨준 것 같아 그저 미안한 마음뿐입니다.
할머니 소원이 뭐예요?
소원이 아프지 않으면 내 맘대로 댕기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
네. 음,
저 사실 밖으로 못 나가. 혼자 자꾸.
부부가 사던 게 하나의 저래 되니 뭐 눈물 날 때가 많았어. 울 때가 많고 둘이 만나가지고 또 울 때가 많았고.
음,
지금 이런 소리 해도 내 눈물이 난대. 참말이 눈물이 나지.
음,
눈물이 난대.
음.
이런 얘기 자꾸 하면 안 돼. 나는 속상. 지금 오늘 지금 이래 쌀 저거 하고 완전 많이 배웠어. 배워가지고 완전 뭐라도 다 해. 할 수밖에 없고 또.
속상한 마음 달래는 데는 자전거만한 게 없다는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그렇게 한동안 동네를 몇 바퀴 돌았습니다. 다음 날,
자, 벗어.
할아버지의 손이 아침부터 분주합니다.
영감도 까마있다.
어, 나는 감, 안 감아도 돼.
며칠 전부터 벼르던 미용실을 가기로 했는데요.
가만히 있어. 어차피, 어차피 머리를 좀 저쪽 틀어. 자, 이래야 되는가, 머리 하는 데는. 어.
까마이.
이제.
응.
삼 단 같던 머리는 세월이 흘러 은빛이 됐지만 할아버지의 눈엔 예쁘기만 합니다.
물 파스타 물 요거 요 두 가지가 다 발라야 돼. 어, 모자는 뭐, 뭐 인내를 하고 있지.
마무리로 로션까지 꼼꼼히 발라주는데요.
아이, 추워라.
투박한 손길에 얼굴을 맡긴 할머니도 만족스러운 표정입니다.
아, 또 이렇게 올리고.
머리하는 날은 할머니나 할아버지에게 설레는 하루입니다.
예,
추워.
좋아. 이놈을 접어요. 이렇게.
옷깃 하나에도 애정어린 손길이 닿습니다.
짧게 자를까요?
짧게 짧게.
짧게.
예.
시원스레 잘리는 머리칼을 보니 할아버지 맘도 신이 납니다.
연세가 얼면데?
할아버지 왜 웃었어요?
하도 좋아서. 이 할머니한테 이렇게 머리 깎는 거 보면 좋지 뭐.
음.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기쁨이 되는 존재가 바로 부부인가 봅니다. 그날 오후, 할아버진 또 산수유 밭을 찾았습니다. 막바지 작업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할머니의 시선이 한 시간째 창밖에 머뭅니다. 이런 사실을 아는지 모르는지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저물어갑니다.
아이, 시, 시계 할머니 바랬는다. 가야 돼. 빨리 가자. 이, 차 온다.
기다리고 있을 할머니 생각에 마음이 급합니다.
왜 추운데 나왔는고? 그 신데 그거 앉았게.
추운 데서 일한 당신보다 할머니의 안부를 먼저 챙기는 봉선 할아버지. 따뜻한 사랑이 느껴집니다.
응, 그래. 독대를 탔지. 이러면 뜻해. 내 마음도 뜻해. 그래 내가 이 할머니 보고 사고, 할, 할머니는 날 보고 사고. 어디든지 뭐 오래 사는 게 좋지 뭐. 난도 그렇고 할머니도 그렇고 뭐 이 좋은 세, 세상에 뭐 죽어봐야 그만이거든. 땅속에 가보면 그만이래.
할머니는 할아버지의 영원한 동반자이자 소중한 친구입니다. 여생을 아끼고 지켜야 할 할머니의 존재가 할아버지의 두 번째 장수 비결이었습니다.
이 지봉선 할아버지의 경우는 이제 할머님이 불편하셔서 그분을 끝까지 내가 챙겨야 되겠다는 그런 의지가 현재 이분이 사시는 데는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할머니가 만약에 더 나빠지시면 다른 도움을 받으시는 게 이 지봉선 할아버지의 건강에도 도움이 되지, 만약 그런 모든 짐을 당신이 감당하기에는 네. 힘들고, 또 그런 그 부부의 건강이 나빠서 그런 자기가 스트레스가 많아지는 것 자체는 건강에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현재는 이 지봉선 할아버지의 경우는 이제 자기 부인을 끝까지 책임지고 돌봐야 되겠다는 그런 의지와 그런 활동과 이런 것들이 현재는 그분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부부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같이 있어야 돼. 떨어져 있으면 안 돼. 서로서로 이해해가면 살아야 돼. 할머니가 좀 힘들면 내가 거두면 되고, 내가 힘들면 할머니가 거두면 되고. 이게 부부지. 세상 사람 밥 먹기가 참 힘들어. 둘이 부부가 같이 함께 하면 그게, 그게 행복이래.